자, 안녕하세요. 일 대일 가볼게요. 자, 상대방은 랜덤이고요. 저도 랜덤인데 저그 나왔어요. 네. 자, 상대방 종족이 뭔지 모르니까 음, 입구 안 막고 일단 가볼게요. 네. 입구를 막지 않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No spawning 한 쓰리 hatchery까지는 그냥 가볍게, 네, 가도록 할게요. 이걸로 이제 hatchery 여기다 하나 지을게요. 상대방 종족이 뭘까? 테란만 아니었으면 좋겠다. 차라리 플토가 나. 진짜 차라리 플토였으면 좋겠네. <clears throat> 테란전은 솔직히 좀 힘들어요. 적으로 테란하는 게, 테란전 하는 게 가장 힘들어. 힘들기도 하고 입구를 안 막아놨기 때문에 플토였으면 좋겠네요, 진짜. 제발 플토여라. 설마 저그는 아니겠지? 어, 진짜 적으면은 어떡하지? 적으면 엄청 웃기겠네요. 네. hatchery 하나 더 필게요, 여기다가. 상대방이 정찰을 아직도 안 왔어요. 정찰을 안 오는 거 보면은 뭔가 있어 지금. 어. 토스인 것 같기도 하고. 토스인가? 일단 링 뽑을게요. 육저글링까지 뽑고 sunken 눌러놓고. 제가 워낙 지금 쬐기 때문에 일 대일에서 이렇게 째면은 좀 위험하거든요. 상대방이 초반 플레이하면. 아, 방금 뭐 파란 색깔 뭐였지? 뭐야 이거 뭐야. 토스네. 어, 링 한 번 더 뽑아야 되겠다. 일단 뒤, 뒤쪽에 빠져있다가 계속 올라오나요? 계속 올라오네. 링 좀 더 뽑자. 혹시 여기다가 지금 어, 많어 많어. 잠깐만. 어, 진짜 진짜 많은데요? 계속 오는데? 링 좀 더 뽑을게요. 엄청 많은데? 지금 상대방 보니까 사 게이트네.
Zealot 어디 갔지? 여기 어딘가 숨어있는 것 같은데. 밖으로 나갔나? 여기 있네. Zealot이 안 보이더라고요, 이쪽에 시야에. 또 일꾼 점사하게? 안돼. 아, 한 마리 잡혔음. 셋인가? 상대? 셋이 같은데요. 히드라덴 하나 올려주고요. 셋이로 한번 뛰어볼게요. 왠지 느낌이 셋이 같아. 셋이가 아니라면은 다섯 시인데. 한 시인가? 한 시 한번 가보자. 어디가 됐든간에 빨리 찾아야 돼요. 아, 다섯 시네, 다섯 시. 아, 들어가. 코어. 코어가 올라갔네. 이거 zealot 못 들어오거든요, 여기. 넥서스 취소해야 될텐데. 아니면 캐논 짓던가 dragoon 뽑던가. 두 마리 더 들어갈 수 있어. 한 마리만 더, 한 마리만. 아, 한 마리 더 들어갔어요. 두 마리로 계속 치자. 저 취소해야 돼요, 이게 잡으려면은. 취소 안 하네? 뭐 dragoon 뽑거나 아니면 캐논 지으면 되는데 이러다 깨지는데? 상대방 처음 당하는 전술이어가지고 지금 당황, 당황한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개이득인데? 깨지겠는데? <laughs> 캐논 지어지기 전에? 이게 저글링이 세 마리까지 딱 들어갈 수 있거든요. 넥서스 이렇게 붙여서 지으면은 이런 상황이 발생이 됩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펑 터트렸어요. <laughs> 영웅 저글링. 자, 이제 해야 될 건 뭘까요? 방어만 하면 돼요. 방어만 잘해놓으면은 질 수가 없어.
방심할 필요 없고, 어, 이제는 천천히 하면 됩니다. 아마 제 영상을 보신 분들은 아마 저 장면을 많이 보셨을 거예요. 아, 아마 많이 보셨을 거야. 못 보신 분들도 많이 계시겠지만 저글링이 저기를 들어갈 수가 있어요. 네, 저렇게 칠 수가 있습니다. 결론은, 예, 이 게임은 질 수가 없는 상황이 됐다는 겁니다. 예. 뭐 견제 같은 것만 조심하면 되는데 뭐 딱히 견제 테크도 아니고 또 위치도 대각이라서 여기까지 오는데 엄청 오래 걸리잖아요. 예. 히드라만 뽑아서 그냥 밀면 돼. 딴 거 필요 없어요 이제. 커세어야 설마? 어 dragoon. 어 야야. 기가 막힌 타이밍에 overlord 속업이 됐, 되면서 어, 오버 많이 살렸죠. hatchery 잔뜩 올려야 되겠다. 미네랄이 엄청 많이 남네. 와, 이게 확실히 초반에 잘 째니까, 잘 먹고 잘 째니까 자원이 엄청 많이 남네요. 어. 지금 밀어볼까? 왠지 밀릴 것 같은데 templar도 없는 것 같은데. 밀어볼게요 한번 지금. 네, 한번 밀어보자. 뭐야 이거 커세요? 히드라 소수만 냅둬. 어, 야, 야, 셔틀 오네. 하지만 점사에서 잡아버리기. 예. 뭐야 뭐야 하나 더 왔어 이씨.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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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근데 중요한 게 뭐냐면은 상대방은 지금 지상병력이 많이 없을 거예요. 그 때문에 저 히드라 러쉬 가면 아마 못 막을 거야. templar가 있더라도, 어 리버 있네? 어야 잠깐만 잠깐 타임 타임 타임. 아 잠깐만요. 잠시만요. 야 잠시 뒤로 빼 뒤로 빼. 뚫기 힘들겠다. <laughs> 역시 토스는 토스구나. templar가 나와 있었네. 근데 뭐 어려워하실 필요 없어요. 그냥 천천히 하면서 한방 갇혀서 그냥 밀면 됩니다. 하이브 넘어가고 입구 뚫는 거는 좀 힘겨, 힘겨워 보이거든요. 제가 볼 때도.
Overlord 그 저 뭐야 저 업그레이드 저 뭐라 그래 저거 드랍 업그레이드 한번 해주고, 음, 기다려봐. 부대지정 좀 해놓을게요. 견제 댕기고 있기 때문에 양쪽 견제로 왔어. 깜짝 놀랐네. 그냥 견제 방어하면서 드랍 한번 가면 될 것 같은데요. 그리고 견제 방어하는 거는 이 럴커를 여기다 심어놓는 게 진짜 좋아요. 심어놓고 아마 셔틀 견제 계속 올 거예요. 토스는 할 수 있는 게 그거밖에 없거든요 지금. 왜냐면 그렇게 해야 되거든. 그렇게 안 하면은 경기를 어, 이길 수가 없어요 토스는. 저는 그거만 막으면 돼요. 견제에 대한 방어만 잘 해놓으면 되고, lurker 한 마리 이쪽으로 왠지 여기로 올 것 같아. 정면 치면서 이제 견제 들어올 것 같아요. 왠지 느낌이. 퍼세요. 여기 오죠? 네. 딱 이렇게 딱 톡 집어서 잡아주면 되죠. 네. 나머지는 뭐 들어와봤자 뭐 못 뚫죠. 저거 막아주고 그 다음에 드론 나오면은 여기 이제 풀가스 딱 파주면 되겠네요. 업그레이드 해주고. 가스가 많이 부족해가지고 드론 좀 뽑은 다음에 뭐야 이쪽으로 오게? 아, 얘 거슬리네 저거. 저 잡아버리자. 일로와. 잡아줄게. 펑. 네, 이런 상황에서 그냥 단순 히드라 가지고 그냥 미는 거는 별로 안 좋아요. 어. 보셨잖아요. 캐논 잔뜩 깔려있고 하이템플러 있고 막 여러가지 있었잖아요. 그러, 이럴 때는요 그냥 히드라 가디언으로 뚫는 게 좋은데, 제가 드랍으로 간다고 했죠. 어. 럴커와 히드라 러, 그 드랍으로 간다고 했기 때문에 럴커 히드라 드랍 갈게요.
자, 다 태우고 이제 갑니다. 빨리 그거 올려야 되는데. Hive 빨리 가야 되는데. 아, 왜 안 올려 이거 자꾸. 아까 내가 올리라고 보면 명령 해놨던 것 같은데 제 명령을 무시했네요. 예. 원래 명령 무시당하는 그런 상황이 많이 일어나기, 일어나서 그러려니 해야 될 것 같아요. 풀가스 파주고요. 천천히 하면 됩니다. 오, drop에 대한 방어하려고 이렇게 시야까지 해놨네. 오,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쑥 들어가, 쑥 들어가. 조금만 들어가면 되는데, 아, 하필이면 럴커가 타고 있는 게 없었어. 아, 정말, 네. 참 안타깝네요. 해처리나 잔뜩 올려야 되겠다. 오버 다 펼쳐놓고, 네, 그 다음에 hive 넘어가고요. 제가 그 Queen's Nest를 어, 너무 늦게 올렸어요. 아, 좀 빨리 올렸어야 되는데. 이거, 이거 뭐야. 어, 이거 Queen's Nest 내가 분명히 아까 올리라고 명령 해놨던 것 같은데 저도 모르게 뺐나봐요. 그 드론을. 올렸어야 되는데. 일단 대기합니다. 예. 이제 별거 없어요. 이제 천천히 이제 기다리기만 하면 돼. Guardian만 기다리면은 무조건 뚫을 수 있습니다. 자, 혹시라도 또 다시 한번 드론을 부대정을 해놓, 해놓을게요. 또 견제 올 수 있으니까. 됐다. 부대정 다 했어요. 네, 천천히 어. 기다리세요 이제. 아, 공격 오는 거 그냥 막죠 저거. 무서울 거 없습니다. Hatchery가 얼마나 많은데 이거. Hatchery 보세요. Hatchery 몇 개야 hatchery.
삼십 개 정도 돼 보이는데? 삼십 개는 오버인가? 자, 이제 Great Spire 짓고 뮤탈 뽑습니다. 좀 견제 올 것 같은데 견제 안 오나? 견제 한번 좀 와보지. 히드라 다 배치돼 있거든요. 셔틀을 한 다섯 마리 뭉쳐서 와야 돼요. 이렇게 제가 방어하고 있을 때는. 그래야 아마 견제를 넣을 수 있을 거야. 자, 이제 뮤탈이 나왔어요. 올라온다. 오, 올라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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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와. 오, 많이 올라와요. 설마 옵저버 안 데리고 왔니, 설마? 옵저버 데리고 왔지? 야, 근데 옵저버만 커트 시키면은, 아, 잠깐만, Overlord 어디 갔어? 옵저버만 커트 시키면은 lurker 못 보잖아. 이게 최후의 한 방일 겁니다, 분명히. 예. 자, 쌈 싸먹으면 돼요, 이제. 수많은 hatchery에서 히드라 뽑아내고, 그리고 가디언 나오고 밀어버리면은, 예, 나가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이제 밀면 돼요. 수많은 hatchery에서 병력을 뽑아내서 밀어버리면 끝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정면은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단순 히드라 가지고는 뚫기가 좀 힘들었어요. 아까 전에 Templar랑 Reaver가 있었기 때문에 캐논이랑. 그래서 이거는 가디언이 같이 가줘야 돼. 이게 입구가 좁은데 Templar가 스톰 쏘면은 히드라 다 녹거든요. 계속 밉니다 이제. 가디언도 왔거든요. 비좁아가지고 이게 씨, 입구가 입구가 왜 이렇게 비좁아 이거. 이 맵이 맵 자체가 입구도 되게 비좁아요. 저글링도 같이 가자. 지금 내가 드론이 너무 많은가?
뭐야, 깜짝이야. 아이고. 됐어. 잡아준 게 오히려 더 나을 수도 있어. 저것 때문에 인구수 확 줄어가지고 덕분에 병력으로 환산하면 되거든요. 한 두 부대 반 정도 살렸네요. 두 부대 반 정도. 나머지 본진으로 쭉 밀면 되겠다. 가자. 밀어버리자. 지지. 지지치고 나가시네요. 네. 수고하셨습니다.